그 시험을 거치기 위해서 지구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계획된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세상을 한 바퀴 살다 가면 무상한가? 이 세상 한 바퀴 살다 가면은 무상한 겁니까? 유상한 겁니까? 유상이야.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의 기록 카드가 이렇게 음악을 좋아하는 사람의 지능은 음악적으로 수준이 올라가. 그 다음 다음에 윤회할 때는 피아노를 잘 쳐요. 눈 감고도. 어린애가. 그 전생이 있는 거야. 그 애 디엔에이를 뽑아보면 음악에 대한 강도가 똑같은 애를 갖다 놓고 음악을 들려줄 때 얘 뇌가 움직이는 데가 넓어. 이쪽에는 그 음악 소리에 뇌가 작동이 안 돼. 그렇게 해서 안 그렇게 했어요? 근데 얘는 전생에 음악가의 집에서 성장한 거예요. 얘는 전생에 논밭 농사 짓는 집의 애야. 그러면 걔가 농사만 짓다가 죽은 사람이 음악 소리를 다음에 인간으로 왔을 때 어린애 갖다 놓고 음악을 다 들리면서 뇌파를 딱 측정하면은 음악을 전공한 집의 애는 뇌가 막 여기저기 불이 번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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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이 농사 짓고 전생에 농사 짓다 온 태어난 어린애는 뇌에 불이 번쩍거리는 게 없어. 그러니까 인간의 뇌는 과거에 내가 뭘 한 것이 뇌에 기록돼 있다 안 돼 있다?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소질이라고 그래. 그래서 그, 그 사람의 기질이 소질이고 그게 전생이야. 그러니까 저게 동물로 있었으면 막 개처럼 맨날 막 마누라 보고 소리 지르고 막 짖는 거야. 막 짖는 게 주로 일과야. 근데 전생에 교수로 있은 사람은 조용해요. 마누라가 뭐라고 그러면 여보 왜 그래? 살살 이야기해. 이런단 말이에요. 그래 안 그래요? 벌써 전생에 엘리트야. 교수였어. 근데 전생에 막 다른 데 있었던 사람은 표가 나요. 그렇겠죠? 그 전생에 쇠를 만진 사람은 막 칼을 들고 슬쩍 뭘 자르려고 막. <laughs> 그런데 나무를 만진 사람은 또 좀 행동이 달라요. 이렇게 사람의 전생이 육도윤회를 이렇게 하지만은 불교의 모든 법문은 무상이 들어가니까 상의 반대는 뭐라고 그랬죠? 내가 분명히 단이라고 그랬어요. 상은 항상 영원히 지속되는 거고 단은 끊어지는 거야. 상과 단은 반대 개념인데 상이 있으면은 끊어지는 것도 있는데 이 무상이라는 말이 틀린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무상한 거 없습니다. 부모님한테 열심히 봉양했는데 부모님이 그냥 돌아가 버렸어.
병원에서 무상한가? 내가 어머니를 위해서 그만큼 간호한 것은 그 대가가 있는 거예요. 반드시 유상이야. 무상이 아니야. 아니 그냥 어머니를 막 간호했는데 돌아가 버렸네. 내가 괜히 헛일 했나? 아니죠. 분명히 보람 있는 일을 한 거야. 그러면 그 효성이 내 디엔에이에 기록돼. 기록돼 가지고 그 사람이 다음 생에 올 때 얼굴 모습에 나타나. 그런데 그냥 엄마 병원인데 빨리 죽으세요. 그러고 가서 그냥 닌게로 빼버리고 막 이렇게 한 아들은 다음에 태어날 때 어딘가 삐뚤어져가 태어나. 못생겨가지고. 그래, 그래 안 그래요? 그냥 어머니 입에다가 미음을 떠넣기 싫으니까 숟가락 가지고 목구멍을 팍 찌르고 막 이런 아들이 있어. 어? 그런 아들이 있다니까 성질 나니까. 근데 그걸 조용히 어머니 이빨 다쳐요. 천천히 드세요. 살살 떠넣어준 사람은 다음에 이빨이 하얗게 아름다운 처녀로 태어날 수가 있어 없어? 알겠죠? 무상이 있나? 없어요. 한 말 한마디에 대한 대가도 반드시 지옥, 아귀, 축생, 수라, 인간, 성문, 연각, 보살, 부처 열 가지 세계의 레벨로 레벨이 달라져 버려. 그게 불교 이야기잖아. 근데 이 백궁도 여러분이 백궁 나를 만났을 때 그런 레벨이 인간들에게 있어요. 그 시험을 거치기 위해서 지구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근데 나를 만나면 내 중력에 의해서 끌려가는 거야. 백궁을. 알겠죠? 음. 그래서 인간이 수천억 번 태어나도 듣지 못하는 이야기를 나를 만난 짧은 시간에 듣고 백궁으로 가게 되는 거지. 전혀 뭐 수천 년 산다고 해서 여러분이 수천 번 윤회한다고 해서 내 강의한 걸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 같습니까? 없어요. 내 만났기 때문에 듣는 거야. 나를 만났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구를 졸업해도 될 자격이 생긴 거야. 근데 여러분은 기억은 못하지만 뇌에는 들어가서 안 들어가서? 다 있어요. 그 체면을 걸면 다 나와. 무슨지 알죠? 내가 흑판에 쓴 거나 내가 말한 거 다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자격을 다 갖춰가지고 가는 거야. 알겠죠? 음.